안녕하세요, Ghadkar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모드는 바로 요 CSL Map View라는 모드이고요. 스팀 링크는 항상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가서 받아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이 모드가 하는 일은 내 도시의 도로망과 대중교통망을 단순한 맵으로 보여줘서 한눈에 딱 들어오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드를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 많을 텐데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저는 이 모드가 그냥 눈요기용 모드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냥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자랑을 할 때 스크린샷을 보여준다든가, 물론 그게 메인 목적은 맞습니다. 내가 이렇게나 많은 지하철 노선도를 가지고 있다, 내가 이렇게 게임을 잘한다, 그런 자랑할 때 그냥 쓰는 모드인 줄 알았는데 막상 제가 쓰다 보니까 나름 유용한 구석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사용 방법은 모드 구독한 다음에 활성화하시고 게임 들어가셔가지고 옵션을 열어서 여기 있는 Export 버튼이나 Export and Run Viewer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쓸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게임 내에서 바로 그 지도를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따로 별도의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이 설치된 경로, 그 맵 파일이 저장되는 경로인데 디폴트로 이 두 개의 경로가 똑같이 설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export 버튼은 내 맵 파일을 그냥 생성하는 버튼이고, 요거는 이제 생성한 뒤에 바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가지고 보여달라 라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약간의 렉이 발생을 하고 컴퓨터가 버벅거린 다음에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불러오는 중 이라고 나오죠. 자, 그리고 마우스 휠로 드래그 아웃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보이게 됩니다. 자, 기본 설정이 여러분들이랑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프로그램이 실행됐을 때 이렇게 그냥 하얀 화면만 떠가지고 이게 잘 작동을 하지 않는 건가 놀랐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 설정에서 맵 스타일을 디폴트로 바꿔주면은 이런 스타일의 맵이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흑백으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light gray water라는 거는 흑백에다가 물 색깔만 아마 추가하는 거겠죠. 요렇게요. 그래서 제가 왜 이 모드가 유용하다고 생각을 했냐면은, 도시가 이렇게 커지고 교통망이 복잡해지면은 대중교통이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지 가끔 헷갈릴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냥 게임 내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터널도 막 다 보이고 모든 교통망들이 다 뒤섞여서 보이잖아요. 그리고 건물들과 그림자까지 다 보이다 보니까 큰 도시를 만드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헷갈릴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 도시에서 처음 이 모드를 조금 유용하게 썼을 때가 한 도시를 요만큼쯤 키웠을 때였어요. 전체적으로 제가 지하철 노선도를 구상을 할 때 이 도시 중심부에서 이 긴 지하철 노선들이 어떤 식으로 뻗어나갈지를 보는 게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여기 지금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그죠? 한눈에 봐도. 하지만 이렇게 보면은 훨씬 더 깔끔하게 볼 수 있다. 자, 다시 요거를 디폴트로 바꿔볼게요. 자, 그래서 대강 큰 건물들이 어디에 어떻게 배치가 되어 있는 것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도시의 버스 노선만 보고 싶다 라고 하면은 여기 설정에서 대중교통 노선 모두 선택 해제하고 버스 노선이랑 버스 정거장만 봅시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보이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지하철만 보자. 지하철 경로랑 지하철역만 봅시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뜨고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내가 어떤 특정 노선만 보고 싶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제가 만든 이 도시에서 가장 붐비는 노선이 이 5호선하고 2호선이거든요. 이 5호선은 왠지 보라색으로 하고 싶고 2호선은 초록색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laughs> 한국인 특이죠. 요거 주황색 요거 3호선입니다. 3호선. 여기 7호선 가고 있고요. 뭐 나머지도 다 똑같이 하진 않았는데 <laughs> 왠지 서울 지하철 노선 색깔 따라하고 싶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5호선이랑 2호선만 어떻게 가는지 보고 싶다 라고 하면은 2호선과 5호선을 제외하고는 전부 선택 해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도 다시 그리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2호선, 5호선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생각보다 이 모드가 은근히 이런 기능들이 되게 많습니다. 또 다른 옵션들 보면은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거리에 있는 역들을 환승역 취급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 보시면은 역 두 개가 조금 떨어져 있기는 한데 원래 제 의도는 여기에서 사람들이 환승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였거든요. 요거를 체크해주고 정류장이 합쳐지는 레인지를 설정을 해줍니다. 지금은 100m로 되어 있어서 얘네가 되지 않았는데 그러면은 얘네가 지금 100m 이상 떨어져 있다는 거겠죠. 일단 한번 500m로 해볼게요. 500m는 <laughs> 지금 너무 멀리까지 지금 환승역 취급을 해줘가지고 맵이 이상해져 버렸죠. 자, 그러면은 200m로 바꿔봅시다. 200m 하니까 얘가 지금 환승역처럼 보이게 됐죠. 그래서 대중교통망을 만들 때 사람들이 어디에서 환승을 하는가도 이렇게 볼 수 있다. 그래서 모노레일 경로랑 모노레일도 한번 봅시다 하면은 모노레일 두 개가 또 여기서 환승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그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렌더링 대상에서 내가 보고 싶지 않은 부분들을 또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숲 같은 경우에는 내 도시에 나무가 어디에 심겨져 있는지 굳이 안 봐도 되잖아요. 그리고 건물도 만약에 보고 싶지 않다, 요거도 제외 하면은 이런 식으로 또 도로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도로를 어떤 식으로 지었는가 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인도까지도 깔끔하게 나와요. 그리고 이 도시에서 저는 기차 노선을 대중교통으로 쓰지 않고 그냥 관광객들이랑 시민들이 오고 갈 수 있는 용도로만 사용했기 때문에 기차 노선을 굳이 볼 필요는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아예 철길을 그냥 배제해라 라고 하면은 뿅 하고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여기 참 고치려고 했는데 깜빡했네요. 원래 이렇게 지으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이거 좀 못생겼다. 이거 이렇게 해서 쭉 갈라 그랬었는데, 자, 아무튼 되게 간단한 모드죠. 간단하지만 굉장히 유용하기도 하고 또 자랑할 때 많이 여기저기 쓸 수 있는 그런 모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용하게 쓰시기 바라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Ghadkar였습니다.